안녕하세요. 중랑건강공동체 공동대표 미래신경과 원장 오동호입니다. 지난 1월부터 시작된 코로나19 감염 확산으로 인하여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하고 계신 줄로 압니다. 하지만 의료진의 노력과 시민 여러분의 협력이 함께한다면 위기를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음력 설 지내고 1월 말부터 선별진료소 운영을 시작해서 이제 석 달째에 접어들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어려움들은 있는데 그래도 뭐 이것이 우리 할 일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벌써 중랑구에서 제일 첫 번째 케이스를 이은경 선생님이 확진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뭐 순서가 그렇게 됐죠.
굉장히 좀 겁나시지 않으셨는지요?
아, 겁나지는 않았고요.
네.
예, 저희가 이렇게 방호복 착용을 하고 뭐 감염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렵거나 그렇지는 않지만은 이제 벌써 석 달째 접어들고 있으니까는 좀 피로가 쌓이기는 합니다.
네. 네. 네.
진료소는 평일에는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아침 9시부터 저녁 9시까지 12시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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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토요일 또 일요일 그리고 공휴일에는 아침 9시에 시작하는 거는 똑같은데 저녁 6시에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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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 날도 하시는군요.
예, 일요일 날도 하고 지금은 쉬는 날은 없습니다.
네. 그럼 선거 날도 하시나요?
선거날도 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퍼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우리 아까 그랬어요.
네.
문 열어주고 앉아서 여기 누르면 대기하면
해외에서 들어오시는 분은 1차적으로 대상이 되고 있고요.
네.
된다고 설명하고 들어오시면 되고 저기
그 외에 이제 확진을 받은 분들과
네.
들어가면 그게 채운 게 되면 먼저
접촉이 있었던 분들,
네.
채워주고 나가셔야 돼요.
이런 분들도 대상이 되겠고요.
네.
뭐 그 외에도 지역사회에서 호흡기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거나 고열이 있는 경우는 1차적으로 저희 콜센터에 좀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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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질병관리본부에서 운영하는 콜센터는 1339가 맞고요.
네.
그거와 별도로 저희 중랑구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콜센터가 또 있기 때문에
네. 네.
4월 5일인데.
중랑구민들께서는 저희 콜센터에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전화번호는
네.
이거 버릴까요?
2094에
네.
버리고?
0800,
그죠?
네.
예, 그렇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구글 맞죠? 맞아요.
2094-0800.
예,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중랑건강 화이팅!
화이팅!
호흡기 감염 진료가 필요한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걱정되시는 분께서는 코로나 안심병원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중랑구 내에는 녹색병원과 동구제일병원이 코로나 안심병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감염성 질환 예방을 위해서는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가 중요합니다. 공공장소와 다중이용시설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중요하며 악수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2m 이상의 사회적 거리두기는 스스로를 지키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예절입니다. 노약자와 고령자가 바이러스에 특히 취약하기 때문에 주위의 배려와 주의가 필요합니다. 노인시설을 출입하시는 분께서는 개인 위생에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갑작스런 사회활동의 제한으로 또 다른 건강 문제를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이나 한적한 야외 공간을 활용한 신체 활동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금연과 금주 등의 건강관리에 보다 충실하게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철저한 위생관리와 건강관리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랑건강 화이팅!
이렇게 스케치를 찍어 놓는 거죠. 이렇게 일하시는 거를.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리고.